모비딕 베타 어항 세팅 과정을 소개합니다. QAQUA 제품으로 베타 어항을 꾸며보세요. 어항 꾸미기 팁과 함께 즐거운 물생활을 시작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모비딕 2자 슬림 올디아망 어항 세트가 당신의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 혼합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고 물고기들이 행복하게 헤엄치는 모습을 감상하세요. 4위입니다. 예쁜 마리모와 베타를 위한 아쿠아테라 어항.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여요. 단돈 4,000원으로 싱그러운 수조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미미네아쿠아 세라믹 에어스톤으로 맑고 건강한 물, 산소 공급, 10% 할인된 900원에 만나보세요. 작지만 강력한 콩돌이 어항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맑고 시원한 물고기 세상을 열어줄 오픈형 어항, 혼합 색상 1개. 29,400원으로 우리 집 작은 바다를 만들어보세요. 원가 부담 없이 예쁜 수조를 만날 기회. 1위입니다. QAQA 수조 히터 거치대로 수조 속 물고기들을 위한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5,240원으로 깔끔하고 튼튼한 히터 거치대를 만나보세요. 지금.